야, 너 뭐 하는 거야? 그냥 받으려는 거야.
왜요? 뭐 어때서요?
구백 원 짱대낙 모르냐?
구글의 짱대낙 닷컴, 주소창에 짱대낙 닷컴.
바로 사이트 뜨잖아. 수크 제한도 없고 스물네 시간 문의사항까지.
신속정확 안전한 짱대낙 많은 이용 부탁해요.
졸라게 싸다 씨발!
얘들아 안녕. 오늘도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 몸빵 강화 한번 때려보도록 하자. 아, 오늘 때려볼 아이는 지금 아이콘들이 그나마 배율이 굉장히 좋아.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검색하던 찰나에 이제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클라이베르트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뿌띠, 어, 뿌띠도 굉장히 좋고, 그치만 형은 요 비디치로 가려고 해. 어, 비디치 지금 일 카 거래량 어, 준수하고 열일곱 회면, 그 다음에 사 카 거래량도 지금 열네 번, 어, 요러면은 준수하단 말이야. 어, 그래서 요걸로다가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 그래서 지금 오백이십억에 만약에 판매한다고 가정했을 때 백사십억에 사게 되면은 일 카랑 사 카 가격 차이가 삼백팔십억이나 차이 나는 백구광장. 어, 요 정도는 돼야지 그래도 한 트수가 삼 트 이상 거의 사 트 본전 나오거든. 그래서 요 비디치로다가 오늘은 가볼까 합니다. 자, 비디치 일 카 백사십억에 영입을 해줬고, 요거 한번 바로 몸빵 강화 때려보도록 하자. 자, 일에서 이 갈 때 백사 다섯 장 놓고 할 거고, 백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일억 오천이면은 구매가 가능하다. 그래서 요거 다섯 개를 사게 되면 칠억 오천이라는 금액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확률 같은 경우는 보게 되면 오십팔 퍼센트, 어, 오십팔 퍼센트라는 확률이, 어, 생긴다. 요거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매일매일 효율 좋은 강장 추천 매물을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또 알람 설정까지 해놔야 영상 올라갔을 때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니까, 어, 알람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너무너무 좋습니다. 배율이 망가지기 전에 강장 추천 매물 본인도 따라만 하면은 돈 버는 강장 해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칸은 올리는 거 쉽지? 자, 이에서 삼 갈 때는 백팔 다섯 장 놓고 할 거고, 백팔은 어제도 얘기했다시피 사 카에서 보는 게, 어, 가장 싸게 구매를 할 수가 있다. 백팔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이면은 구매가 충분히 가능하고, 어, 요거 다섯 장 사게 되면은 이십칠 점 오억이란 금액이 들어간다. 이에서 삼 카 갈 때. 그리고 확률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백팔 다섯 개를 넣게 되면, 어, 칠십오 퍼센트가 나온다. 어, 요것도 바로 들어가 보자. 자, 피파 대리는 팔 년차 무사고 대행업체 갓대리 많이 이용해주세요. 카카오톡에 피파 마스터즈 영어로 검색한 다음에 문의사항 남긴 다음에 각종 피파에 대한 이벤트를 집에서, 어, 받아볼 수 있는 대리업체 갓대리 많이 이용해주고요. 그 다음에 대낙은 신속 안전 정확한 짱대낙 닷컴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어, 추천인에 비제이 윱니버스 체크해주면은 서로 좋은 거니까, 어, 그것도 많이 해주길 바래요. 자, 삼 카 십구. 자, 마지막 이제 삼에서 사 갈 때는 백구 다섯 장 넣고 할 거고, 백구 같은 경우는 백구도 백팔과 똑같이 사카로 봐야지 가격이 싸, 얘들아. 어, 그러니까 사카로다가 봐서 팔억 천 밑으로다가 사면은 이득이다. 어, 그래서 팔억 천으로다가 다섯 개를 사게 되면 이제 총 재료비는 사십 점 오억이 들어가고, 야, 근데 이냐키 여기 왜 있냐? 어, 어쨌든 확률은 지금 이렇게 다섯 개를 넣게 되면 사십사 점 오 퍼센트가 나온다. 어, 요것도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아이콘 사카강장. 요것도 원트에 먹으면 너무 달달할 것 같긴 하지만, 어, 과연 원트에 줄지 그게 문제긴 해. 어, 어제 원트에 먹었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조금 겁나긴 하지만 그래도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자. 자, 약속의 확률 사십사 점 오 퍼센트. 자, 비디치 사카 여기서 원트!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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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원트로 이틀 연속 먹었다. 어, 달달하다. 어, 요거 그래서 비디치를 이제 팔아볼 건데, 어, 요거 한 오백이십팔억에 있네. 그러면은 솔직히 오백삼십억에 걸어놔도 이거 팔릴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오백이십오억에 팔게. 어, 오백이십오억에 판매했을 때 총 이득이 얼만지 한번 계산을 때려보도록 하자. 자, 이렇게 비디치 아이콘을 사카까지 만들어서, 어, 오백이십오억에 팔게 되면은 피씨방, 탑클, 그 다음에 삼십 퍼센트 쿠폰까지 이제 매기게 되면은 사백팔십삼억이라는 금액이 생긴다. 어, 금액이 좀 크기 때문에, 어, 달달하다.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한번 빠르게 한번 때려보자. 아이콘 비디치 일 카 구매 가격 백사십억, 백사십억에 구매를 해줬고, 일에서 이 갈 때는 백사 다섯 장, 얘네들은 일 점 오억에 구매가 가능했지. 그래서 총 칠 점 오억이 들어갔고, 확률은 오십팔 퍼센트. 어, 그리고 이에서 삼 갈 때는 백팔 다섯 장, 얘네들은 오 점 오억에 개당 살 수 있었고, 총 재료비는 이십칠 점 오억이 들어갔다. 확률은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삼에서 사 갈 때는 백구 다섯 장을 넣어서 갖고, 얘네들은 개당 팔 점 일억에 구매가 가능했다. 어, 그래 다섯 개를 사게 되면 사십 점 오억, 확률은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그래서 총 들어간 재료비는 얼마냐? 어, 얘네들은 칠십오 점 오억이 들어갔다. 어, 그리고 선수 구매 가격, 재료비 합한 거 원트 기준 얘네들은 얼마냐? 총 이백십오 점 오억이 들어갔다. 어, 이게 일 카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선수 가격이 비싸기 때문에 이거는 어쩔 수 없다. 어, 그리고 비디치를 오백이십오억에 판매 시 피씨방, 탑클, 그리고 삼십 퍼센트 쿠폰 매기게 되면 사백팔십삼억이 생긴다. 그래서 총 이득은 얼마냐? 원트에 이백육십칠 점 오억 이득. 우와, 씨, 달달하다. 어, 이트에 백구십이억 이득. 어, 이트까지도 달달하지. 그 다음에 삼트에 백십육 점 오억 이득. 야, 삼트도 달달한데 이거? 사트에 사십일억 이득. 마지막 오트는 마이너스 삼십사 점 오억 손해를 본다. 어, 야, 이거 삼트까지도 백억 이상, 어, 이득이 나오기 때문에, 어, 나름, 나름 지금 강장할 수, 강장하고 싶어도 못하는 그런 시점에서 엄청나게 좋은 매물이다. 어, 요 얘기를 해주고 싶다. 그래서 요거 비디치 지금 요거 최대한 일 카를 싸게 사는 게 좋거든. 백사십억 형처럼 걸어놨다가 백사십억대로 사는 거를 추천을 하고, 아니면은 이 카도 거래량 있으니까 이 카를 한 백오십억 밑으로 다 사게 되면은, 어, 좀 이득이 극대화가 된다. 형처럼 이렇게 좀 많이 먹을 수 있다. 어, 요 얘기를 해주고 싶고, 오늘 또 금요일인데, 어, 원트에 또 아이콘 비디치 먹으면서, 어, 형은 마무리를 할 것 같고, 어제부터 이제 오늘 비가 계속 왔는데, 음, 좀 많이 추워졌어. 어, 그래서 감기들 항상 조심하고, 시험 보고 있는 친구들은, 어, 시험 공부 마무리 잘 해가지고 시험 항상 잘 보고, 올해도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올해 가는 거 별 탈 없이 모두들 건강하게 마무리 잘했으면 좋겠다. 어, 형 그러면 내일 또 강장효율 좋은 강화 매물로 돌아온다 얘들아. 어, 내일 보자. 유빠!